안녕하십니까. 소상공인 매거진입니다. 전통시장에 대한 생각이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갈수록 어려운 경제 상황 속에서 지속 가능하고 경쟁력 있는 전통시장이 되려면 단순히 상품을 사고 파는 데만 머물러선 안 된다는 생각인데요. 그래서 요즘 많은 전통시장은 문화와 관광을 즐길 수 있는 특별한 공간으로 변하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이런 현실을 반영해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이 최근 한국관광공사와 업무협약을 맺고 우리 전통시장에 외국인 관광객을 유치하기 위해 적극 협력키로 했다는 소식입니다. 해외여행을 가기 전에 인터넷으로 관광 상품을 검색해보면 그 나라의 전통시장을 둘러보는 일정이 포함된 예가 많습니다. 전통시장에 가면 그 나라 사람들의 생생한 삶과 문화를 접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지난 십육 일 한국관광공사 서울센터에서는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과 한국관광공사의 업무협약 체결식이 열렸습니다. 한국 고유의 문화를 지닌 전통시장을 관광 콘텐츠로 개발해 상품으로 발전시켜보자는 겁니다.
이제는 보다 적극적으로 외국인 관광을 유치할 수 있도록 더욱 눈을 크게 떠야 할 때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제 한국관광공사와 우리 공단이 힘을 합쳐 전통시장과 관광산업이 제이의 도약을 할 수 있도록 새로운 시도를 하고 만들어가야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국내 유명 관광지와 전통시장을 접목하는 테마관광을 발굴하고 전통시장 관광객의 국제로 다변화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절실해져 있습니다.
외국인 관광객을 유치하기 위해 뜻을 모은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과 한국관광공사 두 기관은 이번 협약을 계기로 국내 관광 여건이 개선되고 지역 경제가 활성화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전통시장, 우리나라의 그 문화하고 참 역사하고 그 서민의 그 애환이 이제 녹아 들어있는 그런 진짜 어떻게 보면 역사의 현장이기도 한데, 그런 부분을 그 관광상품, 특화 관광상품으로 이렇게 마련하게 해주는 그 기회를 줘서 그 이제 소상공인 그 시장 그 진흥공단에 진짜 참 감사의 <laughs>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도 이와 같은 협조 관계가 계속 지속되는 것이 재래시장 활성화, 그 다음에 대한민국 관광시장의 그 지속 가능성, 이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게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협약에 따라 한국관광공사는 외국어로 된 관광공사 홈페이지에서 우리나라 전통시장에 대한 방문 이벤트를 실시하고 외국인 관광객을 위한 전통시장 여행 상품도 개발합니다. 또 해외여행 박람회와 외국인 관광객 유치 사업에 우리 전통시장을 적극 홍보하기로 했습니다.
해외에서 전시박람회 그리고 외국인 바이어 초청 등의 행사를 통해 전통시장 활성화에 기여할 예정입니다. 특히 유월 달에 홍콩 박람회, 구월 달에 도쿄 박람회에 어, 전시박람회에서 전통시장 부스를 새롭게 만들어서 홍보 활성화에 진력을 다해 나갈 예정입니다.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역시 전통시장을 찾는 외국인 관광객들이 쇼핑과 관광을 편안하게 즐길 수 있도록 여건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저희 공단에서는 한국을 대표하는 글로벌 명품 시장을 육성하고 있습니다. 오늘 한국관광공사 엠오유를 통해서 세계인들에게 글로벌 명품 시장을 보다 더 널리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전통시장, 관광통역사, 안내사 양성 등 관광 수요 대사를 더욱더 적극적으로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전통시장과 관광을 대표하는 두 기관이 협약을 맺음에 따라 우리나라 전통시장을 찾는 지구촌 이웃들의 발걸음이 더욱 늘어날 전망입니다.